그러면 지금 앞서 배운 게 등비수열의 정의랑 그리고 공비가 뭔지도 알았고 일정한 수가 모든 수가 된다는 것까지 알았으면 여기서 써먹을 수 있어요.
아, 그렇군요. 어떻게 쓰면 될까요, 선생님?
일단은 지금 첫째 항과 두 번째 항 이렇게 줬으니까 여기서는
네.
일단은 공비를 구할 수 있어요.
공비를 어떻게 구하면 되죠?
앞서 배웠던 등차에서는 일정한 수가 더해지는 거니까 그냥 다음 항에서 그 앞에 있는 항을 빼면 되는데 여기서는 일정한 수를 곱해주는 거니까
네. 아, 그랬어요. 맞아요. 네.
여기서 분자는 2, 3을 해주면 2가 나와요.
아, 그렇게 하면 구할 수 있군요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